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은 베트남 2일차 아침입니다. 쌩얼이어서 다는 못 보여드리고 반만 <laughs> 보여드리고 있어요. 아, 민망해. 이것도 민망해. 아, 나는 여러분들한테 쌩얼은 진짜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너무 민망해가지고. 한국은 10시 40분, 베트남은 아침 8시 40분입니다. 아침부터 카메라를 켠 이유는 아침밥을 먹으려고. 어제 마트에서 사온 건데요. 빵. 뭔가 맛있어 보여서 샀어요. 이거랑 이거는 도라에몽 과자. 도라에몽이 일본 캐릭터인데 제가 듣기론 베트남 분들이 도라에몽을 좋아한다고 들었어요. 아닐 수도 있지만요. 어쨌든 뭔가 치토스 같은 것 같아서 샀고, 그리고 저의 법, 물. 이게 지금 750리터짜리일 거예요, 아마. 근데 750리터짜리가 여기선 500원 정도 해요. 요 빵. 요것의 가격은 450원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오, 내가 생각했던 비주얼이랑 다르네. 카스테라 빵 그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과연, 엥?
뭐지?
어디서 크림이? 아, 요거야, 요거? 뭐야? 아니, 요렇게 조금 들어있단 말이야? 이건 별로다. 그냥 모닝빵에 슈크림 조금 들어간 거. 근데 400원이라고 생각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훨씬 맛있어. 400원짜리보다 1200원짜리가 더 맛있습니다. 역시. 진짜 맛있어요. 오늘 일정은 되게 바쁩니다. 오늘은 베트남 크리에이터 분들이랑 콜라보 촬영이 있는 날이어서 베트남 크리에이터 분들과 먹방 콘텐츠를 찍으려고 합니다. 와, 여기도 질소 과자구나? <laughs> 나는 되게 많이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요만큼 들어있거든요? 질소 과자. <laughs> 이 정도면 얘도 질소 과자네.
난해한 맛이다. 일단 우리나라 치토스랑은 맛이 정말 다릅니다. 이게 대체 무슨 맛이라 그래야지? 근데 어디서 많이 느껴봤는데? 좀 이렇게 말하면 조금 이상하긴 한데 고춧가루 오래돼서 묵은내 나는 냄새가 <laughs> 좀 납니다. 진짜 아이러니하게. 대박 더워요. 어떡하죠?
오늘 32도까지 가요.
에? 32도요? 여튼 2일차 시작합니다.
퀸팀.
퀸팀 만나러 갑니다. 미국에서는 우버, 막 파리에서는 다 우버 썼는데 여기는 그랩이라는 어플을 통해서 이용하면은 우버랑 똑같은 기능의 택시를 탈 수 있습니다. 베트남은 택시 사기가 되게 많아서 되도록이면 그랩이라는 이 어플을 이용해서 타는 게 좋아요. 저희는 오늘 뚜룹이랑 저랑 이제 베트남 크리에이터 분이랑 이제 4명이서 베트남에 대한 배달 음식을 시켜서 먹을 건데 맛있는 음식과 특이한 음식을 이제 해서 이제 비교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걱정이에요, 지금.
벌써 김치찌개가 그립네요.
뚜룹이랑 같이 하고 저는 이제 나가서 콩커피도 먹고 롯데마트도 가고 발 마사지도 받아보려고 합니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시간이 될라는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빠르게 해보려고.
되게 빨리 닫아요, 베트남은. 11시면 다 자던데.
되게 일찍 끝나, 모든 게. 5시 반에 퇴근하신다 그랬나?
마치 너 인생?
응.
<laughs>
Hello. Hi.
Hello.
Hello. Yeah. So and Umi TV and Nabi TV.
Oh, yes. 아, 오케이, 오케이.
Hi. Hello.
우미 TV.
Yeah.
나미 TV.
Nabi.
Hi.
맛있을까요, 과연?
되게 뜨겁다. 근데 되게 뜨겁네.
내 불타는 심장과 같네.
The first, you can pick up.
Yes. 아, 오! 오! 뭐야?
뭐지? 어?
오, 들어있어.
으이씨, 뭐야 저거.
Green. Green.
세상에 참 신기한 거 많죠?
No, finish.
No finish?
No finish.
으, 뭐야?
Eat the smoke.
Oh. You can try.
어.
The best.
베스트?
Yeah.
I promise.
아, <laughs> 믿으란 소리 아니야?
어. 맛있대요. 안에 태어나다 만 애가 있네요.
Nhưng mà vì mua có 3 trứng thôi cho nên mình
아, 야, 나 못 먹겠어, 진짜로.
thoát khỏi việc ăn trứng này các bạn.
Ah, you can drink.
Drink?
Yeah.
Ủa em
No, you can try. You can try.
sao kỳ vậy?
Yeah.
뭐 마실 게 없는데? I have nothing to drink.
Mm. Yeah.
맛있어?
괜찮네. 맛있네요.
<laughs> 맛있어?
역시 사람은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돼요.
Còn cái gì để
Yeah.
계란 국물.
그냥 딱 계란 국물 같아요. 야, 털 보여.
You can don't see. It's
Just in.
아,
just it.
vô vô.
Just it.
와, 눈알 있어.
나는 안 먹을래. 나 진짜 못 먹겠어.
<laughs>
진짜 못 먹겠어. 아, 진짜 못 먹겠어요. 어떡해요.
아, 맛은 괜찮은데 씹혀. 기분 묘하네요, 이거. 이거 봐봐요.
난 그런 거 몰라.
눈알 씹어봐, 눈알. 한국에서 족발 이런 거 더럽게 잘 처먹으면서.
계란 노른자 맛. 살짝, 살짝 비려.
No, no, you. Do you like it?
Yes, like it.
방금 3초, 3초.
<laughs> 뭐?
1, 2, 3. Yes, like it.
Okay, your turn, your turn.
Ăn không quen mấy cái món.
먹을만한데?
Ờ.
오.
Mấy cái con này nó hơi sống
Wow.
Wow.
á. Nó nhầm nó ăn hột vịt lộn
아, 아. 와, 자.
아, 와. 이거 누굴 위한 게임인가?
다음은 떡이에요, 떡.
12시간이 괜찮은데? 4명 딱?
어떨 때 먹는 음식인지.
떡볶이.
아.
Like the casual food?
Yeah.
신기하네요. 떡볶이 같이 많이들 찾아 먹는데요.
You can first
아, yes.
soup.
오, wow.
Yeah.
아, 많이 뿌리시네.
Yeah. Soup, soup, soup.
오케이.
Go, go.
Mm.
Do you like it?
Yeah.
와, 식초 냄새 오져요. 약간 너가 어제 발에서 난 냄새 같이.
It's very easy.
네 냄새보단 아닌 것 같아. 오, 우와. 진짜 떡이야.
빨리 먹어봐. 너 먹는 거 보고 먹게.
Very good. 와,
구람 뒤져.
진짜 맛있다.
Bánh bèo thì nó Thì nữa là
아, 진짜 맛있어.
이렇게 좀 섞어주고.
야채 튀김 가루를 떡이랑 같이 먹는 느낌이에요. 그치? 그런 느낌이지.
특이해.
어.
You need some more.
아.
Yeah.
Em nghĩ là cứ đun sôi đi rồi xong sâu vào.
Rock, paper, scissors. 그래서 나중에 또 알았네.
Tiếp đến thì mình sẽ giới thiệu với bạn đó những cái
Ủa đây là gà gì vậy chị không biết?
Gà là nướng mật ong.
오렌지 맛나.
진짜.
귤 껍질 귤 껍질 맛 치킨.
귤 껍질 맛.
근데 막 우와 이거 신기하다는 아니야. 그냥 뭐 향 좋네.
향이 좀.
Ăn gà khá là nhiều.
맛있네.
Nói với mấy bạn là trong đó có ớt hiểm nên cẩn thận ăn trúng ớt hiểm.
되게 맛있다. 제일 맛있어, 먹었던 것 중에. 좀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제가 먹어봤을 때 복잡한 맛이 나는 음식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먹은 것들.
Ok. Hello, chào mừng các bạn đã quay trở lại với channel của mình. Hôm nay mình sẽ làm phải tí nữa tôi mới nghe được mùi. Nhưng mà ở đây hiện tại đang có mít với lại
뭐지 이거?
망고?
애플?
No.
야,
이거야? 이 손가락 아니야 이거?
내 손이야.
이거
아, 뭐야.
Lady first?
아.
어디?
사과 아니야 사과? 사과 소리 사과네. 어때? 맛있어?
Delicious.
Delicious.
줘봐요. 맛있어. Delicious.
어딨어?
내놔봐. 계속 먹어도 되나 이거?
Kêu là trà chanh này ngon.
맛있네.
많이 먹어본 맛인데 이거? 그거 아니야? 그거 하얀 색깔. 아니 하얀색인데 검정씨 들어있는 거 있죠?
오.
그거 맞아요? 그 맛 나는데?
오.
맞아요?
그게 뭐야? 이거 사과 아니야 사과?
아니. 가만 가만.
다음 거 뭐지?
가만.
Ok.
우아봐.
별로야?
Delicious.
뭐야?
먹어봐.
오케이, 먹어볼게. I will try.
Hay như mùi rượu á.
망고. 아.
응?
아.
Vú sữa.
양말 냄새나. 꼬리꼬리한 냄새. 뭐라고 표현해야지? 그 양말 맛 나지 않아?
아, 맞아.
좀 향이.
아, 향이 약간 양말 향 나네.
통역. 아유.
왜 또 주셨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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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No,
뭐야? 맛있어?
양파? Onion?
No, no.
어? Onion 맛 나지? 아유, no! 아이, no, 이거 네 꽈뚜룹이지?
어? 아니?
얘 니 안 먹고 있지?
아니?
얘 안 먹고 있죠?
응.
No! 왜 안 먹고 있네? 제가 벗어도 돼요?
아, 지금 먹고 있어요, 얘도.
뭔 소리야? 먹었는데 뭔 소리야?
네.
진짜 먹었어.
다 지금
안 돼, 벗어서 보든가. 왜? 왜?
Next food.
뭐야 이거?
Next food?
Cái này là cái gì em?
Next food?
뭐야 이거?
Good.
It's good.
Oh.
고구마, 감자, 막
고구마네.
Bạn đó nói là cái vị
sweet potato.
말린 고구마 아니야 이거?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그냥 감자랑 뭔데요? 이거 뭐였어요?
이거 뭐야? 잠시만. 뭐야?
향이 좀 별로인데 먹을만해요.
나는 안 줘?
아, 두리안이죠? 두리안? 두리안? 두리안?
Phát hiện ra rồi.
두리안?
아, 뭐야?
두리안이요? 제가 먹은 거 두리안이었어요?
그런 것 같아요.
맛있어.
네, 맛있어요.
맛있어.
와.
맛있는데?
Ôi, chị đang ăn được kìa. Anh này thì không ăn được.
You try it again.
Delicious.
<laughs>
맞네 이거 맞네.
맞아요. 그거 신기했어.
Delicious. 얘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다 먹었어 나도. 두리안만 안 먹었어. 마지막 냄새 맡고.
네.
Come
컴백.
건배. 아. 와.
Delicious.
아, delicious.
Delicious.
Yes.
와, thank you.
Thank you. Bye bye. Nhớ like và subscribe để ủng hộ Bye.
Hay là này
Bye bye.
나미뗏. 나미뗏.
Nabi đẹp, Nabi đẹp.
나미뗏. 아, 나미뗏.
Đẹp.
네.
Bye bye.
<laughs>
응? Water? Is this water?
물이야? 나도 싸볼래.
응? 어떻게 됐길래?
여러분, 촬영 다 끝내고 일단 먼저 롯데마트에 왔습니다. 오늘 촬영이 생각보다 너무 늦게 끝나가지고 콩커피는 <laughs> 내일 먹고 일단 장을 먼저 본 다음에 짐을 싸야 되기 때문에 장 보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마트에 들어왔는데 여기 되게 보안이 철저합니다. 이렇게 가방 다 무조건 동봉하고 들어가야 돼요. 오!
인삼? 아,
이거네.
아, 네.
엄청 싸 근데.
아! 이거야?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팬분들이 꼭 사라고. 이것도 엄청 유명하다 했어. 슈크림빵. 근데 슈크림빵이 하나에 300원이에요. 이건 뭐죠? 사 먹으란 소리죠. 나는 오늘 내가 쇼핑하러 온 게 아니라 이사님 쇼핑하러 오신 거라니까? <laughs> 진짜 엄청나다니까. 돈 엄청 썼어요. 근데 이거 이렇게 사는데도 7만 원 나왔나? 한 거의 8만 원 안 되게 술을 진짜 많이 사셨는데. <laughs> 진짜. 그리고 여기 카페예요. 아까 먹었던 그 우롱티 먹었던 카페인데 우리나라로 치면은 카페베네 같은 그런 곳이라더라고요. Peach black tea ice 2,250원 정도. 맛있겠다. 여기 되게 신기한 게 항상 수저를 주시나? 티 먹을 때? 떠먹으라고 주는 건가?
어제도 주고.
응, 수저를
엄청난 거지.
와우.
맛있어?
진짜 신기한 맛이다. 캔황도 있잖아요. 캔황도 국물에 티 타 먹는 거. 과연 300원 정도 하는 슈의 맛은 우리나라 슈와 비슷한지. 아무것도 없는, 아, 있는데 잘 안 보일라나? 아, 오케이. 응? 슈라고 하기엔 빵 같은데? 보이실라나? 슈 느낌보다는 부드러운 카스테라 빵? 근데 이 가격에 이런 맛이면 뭐 맛있다.
여기는 마사지 샵이고요. 저는 발 마사지 받으려고 왔습니다.
무좀?
오케이, 무좀. 이제 너 다 그거 됐어. 너 이제 마스터했어. <laughs> 발 마사지 1시간 받는데 28만 동. 그러니까 13,000원, 13,000원 정도. 이 셋은 바디 받는데요. 바디 얼마였지?
16,000.
나 13,000이고 거기 16,000원이라고?
응.
뭐야, 씨.
그러니까 그럴 바엔 바디 해본다 이거지 나는.
아, 근데 나 바디 너무 간지러움 너무 많이 타가지고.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 혼자 발 마사지 받으러 와가지고 여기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어떨까요?
See madam.
저희 끝났는데 저 리얼 핵꿀잠 잤어. 그게 이게 핵꿀잠 잤어.
잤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발만 해주는 게 아니라 머리, 팔, 허벅지, 다리, 그러니까 몸통 빼고 다 해줘요. 그래서 진짜 완전 시원했어요. 그리고 너네 그거 했어? 일어나서 막 요가 동작?
아,
뼈 뚜둑뚜둑 거리는 거. <laughs> 그거 할 때 조금 민망했어.
15,000? 진짜. 아, 나 너무 좋아.
좋았어? 오늘 엄청 많은 일들이 있어가지고 핵 찌들었거든요, 다크서클. 아무튼 내일 마지막 3일차로 돌아올게요. 안녕.